구기자가 간, 신장에 좋다는 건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진짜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딱 거기까지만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구기자가 간, 신장에만 좋은 게 아니고요. 어쩌면 훨씬 더 중요한 곳에 어마어마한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진시황이 불로장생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오라고 신하들에게 얘기했는데요. 신하들이 이 세 가지 방법을 찾아왔다고 해요. 근데 그 세 가지 모두 공통적으로 구기자를 사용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진시황이 찾던 불로초가 바로 구기자다 라는 속설이 있을 정도로 구기자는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구기자의 효능, 먹는 법, 궁합, 좋은 제품 고르는 법까지 어떤 영상에서도 볼 수 없었던 정말 다양한 정보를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더 많은 엄빠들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할게요. 엄빠들, 혹시 고지베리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 고지베리는 구기자라고도 불리는데요. 구기자는 효능이 매우 뛰어나서 오래전부터 한국, 일본, 중국 등에서 사용됐다고 해요. 구기자에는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첫 번째, 혈당 안정이에요. 구기자는 체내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돼요. 에이엠피케이라는 단백질이 잘 작용하지 않으면 당뇨를 유발할 수 있는데요. 구기자가 이 단백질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해요. 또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베타인, 지아잔틴, 유라실 등의 성분이 있어서 장기간 섭취하면 혈당을 낮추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눈 건강에 좋아요. 한 연구에서 당뇨병성 망막증 환자들에게 삼 개월 동안 구기자를 섭취하게 했는데요. 과산화 지질은 이십 퍼센트 감소했고요. 우리 몸에서 정말 중요한 항산화 효소 에스오디라는 물질이 팔십칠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결과가 있어요. 또 당뇨병성 망막증 환자의 적혈구 세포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는데도 효과적이라고 해요. 세 번째, 항암 효과예요. 베타카로틴, 비타민씨, 루테인 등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요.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줘요. 한국식품영양과학회에서 발표한 한 연구 결과는 정말 놀라운데요. 구기자를 이용해서 암세포 관련 실험을 했더니 아주 높은 암세포 증식 억제 효과가 나타났고, 특히 유방암 세포주에서 그 효과가 높게 나왔다고 해요.
네 번째, 스트레스 해소 및 피로회복이에요. 충남농업기술원 청양구기자 시험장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구기자는 간 기능을 보호하는 베타인이 매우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구기자를 복용하면 피로회복에 매우 좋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구기자를 복용한 육십 세 대상자분은 육 개월간 구기자 달임차를 복용했더니 얼굴 색이 좋아지고 피로를 덜 느꼈다라고 해요. 다섯 번째, 체중 감소예요. 앞서 말씀드린 베타인이라는 성분은 지방을 흡착하는 성질도 가지고 있어요. 몸에 있는 지방을 몸 밖으로 배출해주고 간에 쌓이는 것을 막아준다고 해요. 이천십사 년 미국 영양대학 저널에서 진행한 연구를 살펴보면 구기자 추출물을 이 주간 백이십 밀리리터씩 복용했더니 뱃살 둘레가 무려 오 센티미터나 감소했다는 결과를 볼 수 있어요. 여섯 번째, 콜레스테롤 저하예요. 고지혈증이 유발된 흰 쥐에 구기자로 제조한 탕제를 십 일 동안 투여했더니 총 콜레스테롤과 중성지질, 저밀도 콜레스테롤 함량이 저하됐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이렇게 좋은 효능을 가진 구기자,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당뇨병이 있는 엄빠들이라면 한 번 먹을 때 십 그램씩 하루에 이, 삼 회 드시면 돼요. 만약 구기자 침출액으로 드신다고 하면 삼십 밀리리터씩 하루에 네 번 드시면 되고요. 분말의 경우 삼에서 육 그램 정도를 권장드려요. 특히 한꺼번에 먹기보다는 여러 차례에 나누어서 조금씩 꾸준히 먹는 게 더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구기자를 일에서 이 리터 물과 함께 끓여서 차로 마시면 좋아요. 지금부터는 구기자를 쉽고 간단하게 먹는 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구기자 차예요. 물 일 점 오 리터에 건 구기자 이십 그램 정도를 준비해주세요. 이십 그램은 큰 수조로 두 스푼 정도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건 구기자를 흐르는 물에 씻어주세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건 구기자를 넣어주고 약불로 삼십 분 정도 끓여주시면 돼요. 이때 구기자 건더기는 안 먹고 버려도 괜찮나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차를 만들어 마시면 이미 효능은 있는 거니까요. 꼭 건더기까지 드시지 않아도 돼요. 구기자는 맛과 향이 약해서 구기자만 딱 끓여서 넣어서 마시는 것보다는 단맛, 신맛, 쓴맛, 짠맛, 매운맛 다섯 가지 맛을 내는 오미자랑 함께 섞어서 끓여 먹으면 맛과 그 향이 더 좋아지는데요. 특히 여름에는 생맥산으로 만들어 먹으면 좋아요.
생맥산은 맥을 살려준다 라는 뜻으로 몸의 원기를 생하게 해주는 약을 말해요. 생맥산에는 맥문동, 오미자, 인삼을 물에 달여 마시는 여름철 보약인데 소화 흡수를 촉진시키고 면역력 강화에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생맥산으로 드시고 싶은 엄빠들은 구기자랑 오미자 각각 백 그램씩 믹서기로 갈아주시고요. 끓는 물 일 리터에 갈은 구기자와 오미자를 넣은 다음 삼 일 정도 우려내 주시면 돼요. 냉장 보관한 다음 일주일 동안 차처럼 마시면 좋다고 하니까요. 요즘 몸이 허해졌다 싶으시면 생맥산 한번 드셔보세요. 또 구기자랑 함께 먹을 수 있는 재료에는 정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강황, 계피, 대추, 생강, 홍삼, 엉겅퀴, 황기, 말린 돼지감자, 표고버섯가루, 건조 노니, 말린 가지꼭지, 결명자, 인진쑥 등을 함께 끓여서 드셔도 좋아요. 두 번째는 구기자 술이에요. 말린 구기자 이백 그램과 담금 소주 이 리터, 설탕 백오십 그램을 담금주용 유리병에 넣고 밀봉을 해주세요. 그리고 시원한 곳에 보관해주시면 돼요. 처음 일주일은 매일 한 번씩 용기를 가볍게 흔들어 주시고요. 이 주 정도 지나면 병을 열고 구기자액을 고운 천으로 한번 걸러내 주세요. 걸러낸 액은 다시 용기에 담고 설탕과 벌꿀을 넣어서 녹여주세요. 걸러냈던 찌꺼기의 오분의 일도 같이 담아서 용기에 밀봉해 주시면 돼요. 삼 개월 정도 숙성시키면 향이 좋은 구기자 술을 드실 수 있고요. 구기자를 준비하기 어렵다면 구기자 티백 다섯 개에서 스물다섯 개 정도를 넣어주시면 돼요. 동의보감에는 구기자 다섯 되를 청주 두 말에 갈아서 칠 일 동안 담갔다가 꺼내어서 찌꺼기를 제거하고 마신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외대비요에는 구기주의 효능으로 허한 것을 보호해주고 허로로 인한 열을 제거하며 살집을 기르고 안색을 좋게 한다. 사람을 살찌고 튼튼하게 하며 간허로 감정이 북받쳐서 눈물이 나는 증상을 치료한다 고도 기록되어 있어요. 구기자를 술로 담가 먹으면 구기자의 좋은 성분이 빠르게 흡수되고 전신에 고루 퍼지게 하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평소에 술을 좋아하시는 엄빠라면 구기자 술도 한번 드셔보세요. 세 번째, 구기자 효소예요. 구기자와 설탕을 일 대일 비율 혹은 취향에 따라서 구기자 일, 설탕 영 점 칠오의 비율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구기자, 설탕, 구기자, 설탕 이렇게 켜켜이 쌓은 다음 밀봉해 주시면 돼요.
중간중간 구기자랑 설탕이 잘 섞이도록 위아래를 뒤집어 주시는 교반 작업을 해주시고요. 십 일쯤 되면 뚜껑을 살짝 열어주세요. 가스가 배출되고 공기가 통할 수 있도록이요. 왜냐하면 미생물은 공기가 들어가면 활성화되고 품질 좋은 효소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조금 번거롭더라도 이 작업을 해주시면 좋아요. 실온의 서늘한 곳에서 삼 개월 정도 숙성시키면 구기자 효소를 드실 수 있는데요. 완성된 구기자 효소는 물에 희석하거나 요리에 넣어서 다양하게 드시면 돼요. 이렇게 좋은 효능이 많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엄빠들 있을 텐데요. 결론 먼저 말씀드리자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구기자는 이천오백 년 이상을 식품이나 생약으로 사용해 왔어요. 또 지금까지도 연구 논문이나 전통 한약 관련 책들에서도 독성에 대해서 이렇다 할 보고가 없고요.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이 세 가지 정도 있어요. 첫 번째, 출혈 위험이에요. 와파린 복용 중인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아이엔알이라는 수치가 증가했다는 결과가 있는데요. 이 아이엔알은 혈액이 얼마나 빨리 증고되는가를 알려주는 지표예요. 그래서 수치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응고되는 시간이 길어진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와파린을 복용하는 엄빠가 있다면 구기자를 드시기 전에 꼭 의사 선생님께 물어보셔야 돼요. 두 번째는 알러지 반응이에요. 구기자에 알러지가 있으신 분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드신 후에 가렵거나 호흡 곤란이 오거나 얼굴이나 입 주변이 부어오르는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구기자를 드시면 안 돼요. 세 번째, 위장 문제예요. 구기자는 성질이 서늘하고 찬 편에 속해요. 본경속소에는 줄기 껍질은 차고 뿌리 껍질은 아주 차며 열매는 약간 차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과도하게 마시면 설사, 구토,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어요. 평소에 위가 좋지 않거나 장이 약하다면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적당량 드셔주세요. 그렇다면 구기자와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은 음식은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는 오미자, 대추, 결명자예요. 이 세 가지 약재는 특히 궁합이 좋아서 한의사들도 같이 먹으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두 번째, 베리류예요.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 등 베리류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구기자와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세 번째, 견과류예요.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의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데요. 구기자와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을 완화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예요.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등의 녹색 채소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혈당 조절에 효과적이에요. 구기자와 함께 샐러드로 드시면 좋아요. 다섯 번째, 단백질이에요. 닭가슴살, 생선, 두부 등 저지방 단백질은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구기자와 함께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하면 건강한 식단을 만들 수 있겠죠. 하지만 구기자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들도 있는데요. 버터와 치즈 등 우유로 만든 식품과는 같이 섭취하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 이유는 구기자에 들어있는 탄닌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탄닌은 철분과 결합해서 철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도 있는 거고요. 구기자랑 우유는 따로 떼놓고 보면 건강에 유익한 성분이 너무 많은데 같이 먹으면 서로 가지고 있는 효능을 방해할 수 있어서 좋지 않아요. 그래서 구기자를 드실 때는 꼭 우유를 먹지 말아 주시는 게 좋아요. 구기자 구매하려고 하면 중국산, 국내산 어떻게 구별해야 될지 모르는 엄빠들도 많으실 텐데요. 제가 이거 구별하는 방법 두 가지로 쉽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색깔. 국내산 구기자는 검붉은 색을 띠고 약간 어두운 빛이 있어요. 하지만 중국산은 국내산에 비해 밝은 색을 띠고 있는 게 특징이에요. 두 번째, 열매 크기. 국내산은 중국산과 비교해보면 열매 크기가 크고요. 씨가 많아요. 씨의 알맹이도 큰 편이고요. 대신에 과육이 작아요. 반대로 중국산은 열매 크기가 작고 씨가 적고 과육이 많아요. 음, 이렇게 국내산 구기자 특징을 아셨다면 이제는 좋은 구기자 고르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수확 시기예요. 구기자는 약재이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약용 성분이에요. 이 약용 성분은 완숙 시기에 수확한 구기자가 가장 좋다고 하니까요. 일반적으로 가을철, 특히 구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돼요. 완숙된 구기자는 색상이 고르고 짙은 붉은색을 띠고요. 단단하지만 손으로 눌렀을 때 약간의 탄력이 있어요. 너무 딱딱하거나 무른 상태가 아닌 거를 고르면 되겠죠? 그리고 맛으로는 자연스러운 단맛과 약간의 쓴맛이 조화를 이룬 게 좋아요. 떫거나 신맛이 강하면 덜 익은 상태일 수 있어요. 두 번째, 재배 환경이에요. 밤낮 일교차가 크고 토심이 깊고 토질이 좋은 곳이 구기자가 잘 자랄 수 있어요. 우리나라 주요 구기자 재배지로는 충남 청양군, 충남 논산시, 전북 정읍시, 경남 합천군, 충북 음성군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외에도 다양한 곳들이 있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청양군은 구기자 재배 대표 지역으로 알려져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좋은 구기자를 어떻게 보관해야 할지 알려드릴게요. 냉장 보관, 냉동 보관, 건조 보관 각각 보관법이 다르니까요. 세 가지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냉장 보관이에요. 냉장 보관할 때는 세척 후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시면 돼요. 이 방법으로 보관하시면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드실 수 있고요. 밀폐 용기 안에 키친타올을 깔아서 습기를 흡수하게 해주면 조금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또 구기자는 빛에 아주 민감하니까요. 가능하다면 갈색병에 넣어주세요. 두 번째, 냉장 보관이에요. 냉동 보관을 하실 경우에는 구기자를 깨끗하게 씻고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주세요. 냉동 용기나 지퍼백에 넣어서 냉동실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때 사용하기 편하게 소량씩 나누어서 포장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예요. 세 번째, 건조 보관이에요. 구기자를 햇볕에 말려 수분을 완전히 제거해 주시면 돼요. 건조한 구기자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 혹은 냉동 보관하시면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건조기가 있다면 건조기에 넣어 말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시간도 절약되고 더 균일하게 건조시킬 수 있거든요. 구기자는 양분이 많기 때문에 비교적 부패하기 쉬운 약재예요. 그래서 바짝 건조해서 보관하는 게 가장 좋고요. 이때는 유통기한을 일 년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구기자가 정말 몸에 좋다고 하니까 아, 이걸 왜 몰랐을까 좀 후회가 되는데요. 제가 최근에 건강이 나빠져서 힘들었던 얘기 좀 들려드릴게요. 제가 이전에는 밥 챙겨 먹는 게 너무 귀찮아서 햇반이랑 닭가슴살 이 두 개만 꺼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그렇게 끼니를 대충 때우곤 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닭고기를 먹으면은 이 알러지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입술이 막 부르트기 시작하고 막 자꾸 얼굴에 뭐가 나고 간지럽고 좀 긁었더니 막 진물이 나서 그래서 피부과를 한번 갔었거든요. 그랬더니 아토피라고 하더라고요. 알러지도 있을 것 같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요. 이게 몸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마다 막 온몸이 가렵고 따갑고 진물이 나고 흉터도 생기고 하니까 너무 슬프고 좀 고통스러웠는데, 근데 또 바꿔서 생각해보니까 내가 건강을 그동안 너무 안 챙겨서 그런 거구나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된 원인이 있을 테니까 그걸 하나씩 고쳐나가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는 제가 직접 요리를 해서 먹기 시작했는데 뭔가 몸도 예전보다 가벼워지고 컨디션도 좋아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가 먹는 게 진짜 중요하다. 당뇨인 우리 엄빠들도 꼭 잘 챙겨 드셔야 된다. 잘 챙겨 먹는 게 진짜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어서 잠깐 제 얘기 들려드렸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구기자 효능과 혈당을 낮추는 구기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 조금 있으면 구기자 수확 시기가 다가오니까요. 이 영상 잘 봐두셨다가 구월쯤 돼서 구기자 꼭 한번 사 먹어보세요. 저도 그때 맞춰서 구기자 술이나 차로 좀 마셔볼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